저희는 이마트 도착했습니다.
장을 보이시러. 카트 무조건 필수.
예카, 예카, 예카.
오늘 살 게 많아.
랄라라, 랄라라. 저희는 지금 춘천에 다 왔습니다. 왜 말 안 하세요?
응? 이쪽이 맞지?
왜 말 안? 응.
맞네.
아니면 뭐 어때? 서울 가면 되지.
맞아.
우리 삼각대 가져왔어? 가져왔잖아요. 주류마켓.
어, 여기 뭐가 있다 또. 와우. 구십삼 퍼센트다. 충전한 거.
진짜? 다행이네.
어, 고양이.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dear my.
우와, 이건데.
음. 사놓을까?
그럴까? 어.
귀엽다.
데코용으로 너무 귀여운데? 공개?
응. 와, 춘천 좋다. 여기서 살고 싶어.
응.
어, 그러게.
엑스레이티드 저것도 만들었지 않아?
이거 하나 가지고 갈까? 우리도
이거 하나 가져가.
가져왔어.
진짜 귀여워.
그치? 이거 하나 진짜 내일 사갈까?
좋아.
내일 여기를 들리자. 귀여워.
그게 낫을 것 같아.
어, 예전부터 공유해놨던. 그래도 레몬을 샀으니까 약간 레몬 레몬으로 상큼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아예 쌍쌍 들고.
어. <laughs> 그거 사자. 이렇게만 사고 갑시다.
그래? 일단 이렇게 해보자.
응. 그러고 내일 또 오자. 내일. <laughs> 장바구니 귀여운 놈.
왜?
왜 근데 안 도망가?
그러게? 사람 좋아하는 고양이 아니야, 혹시?
헐. 오빠가 배고프면 못 견디고 뒤에서 김밥과 샌드위치를 꺼내왔어요.
가자.
진짜 웃기죠?
가자, 가자.
여러분들, 저희 이제 다시 갑니다. 글래미야, 일로 와봐.
짜잔.
<laughs> 꽉꽉 찼어.
완, 완전 꽉꽉 쳤어요.
아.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뭐해? 뭐해? 혼자 뭐 하세요? 음. 음. 짜잔. 이렇게.
아직 파스타가 없어.
저희는 오늘 뭘 먹었죠? 바로
이것도 보여야 돼. 멍샷.
짠.
아직 만들지 않았지.
새우,
꼬치.
꼬치, 케이크. 얼굴이 <laughs> 이렇게 있어서 약간 <laughs> 어 민망스한데?
민망세?
아 맞아. 됐어 됐어.
잠깐만.
오 대박. 먹고 먹다가 또 하고 이럴까?
응. 어.
응. 짜잔. 삼겹살은 먼저 구웠어요. 짠. 대박. 아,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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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삼겹살로 불을 다시 살려야겠다.
음. 이렇게 노릇노릇한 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짜잔.
먹어볼까?
아, 자를게?
했는데 일부러.
안에가 궁, 안에 초코 같은데, 오빠? 까매.
어, 안은 초코라고 들었어, 나도.
더 가지고. 오, 안에 단면은 열었습니다. 초코 케이크.
이렇게 먹을까?
딸기 산타 못함요. 나온다.
그냥.
저희가 어제 잘 먹었고요. 지금 이제서야 동영상을 키는 이유는 어쩌다 보니 먹는데 너무 집중을 한 나머지, 그치만 음식 사진은 많이 찍었습니다. 밤에 찍어야지 예쁜데 밤에를 하나도 안 찍었어요. 뭐 한 건지도 모르겠어.
아니 근데 그 눈은
감자밭.
어? 뭔가
아, 짜잔. 저희는 샀습니다. 감자. 오.
박수, 박수.